안녕하세요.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입니다. 자, 오늘은 요 아이를 어, 힐링 다육으로 보여드리고 제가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요 아이는 엘크혼금인데요. 너무 예쁘게 지금 금이 나오고 있어서 자, 요렇게 자랑하려고 제가 요 아이를 요렇게 보여드립니다. 자, 오, 여기 보세요. 여기 요렇게 ip장 이렇게 복륜으로 너무 예쁘게 잘 나오고 있죠. 자, 요 아이는 엘크 홍금이고요. 자, 그래서 요거 아이는 이십만 원에 제가 한번 올려드립니다. 자, 오늘 번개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자, 어제 올린 쪼꼬미가 너무 문의가 많았어요. 그리고 받으신 분들이 쪼꼬미 보면 너무 귀엽고 기분이 좋으시고 우, 얘네들 보고 있으면 웃음이 절로 나오신대, 행복해진다고 하셔서 제가 오늘 쪼꼬미 이 탄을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근데 어제 저희 쪼꼬미들이 다 출동을 해버려 가지고 오늘은 그 쪼꼬미보다 조금 큰 언니 오빠들이 출동했습니다. 자, 보시면 어, 그리고 오늘은 온전한 금이에요. 여기 보시면 자, 요렇게 온전하게 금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요 아이는 십육 번 세트고요. 자, 오늘은 세트 보시면은 요렇게 온전한 마리아 금. 자, 요 아이, 그리고 여기도 금이 완전히 발현된 아이. 자, 그리고 금이 완전한 마리아 철화. 자, 그리고 요 두 아이는 같은 종이에요. 그런데 얘는 금을 온전히 가지고 태어났고 얘는 금이 없어요. 자, 그래서 요 아이들은 그냥 한번 비교해서 키워보시라고 제가 요렇게 오 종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사이즈 보시면요. 오늘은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그리고 삼 센티미터. 자, 요렇게 삼 센티미터 되는 요 아이들 쪼꼬미 이 탄의 언니 오빠들이 출동했습니다. 자, 근데 요렇게 금이 자, 완전한 요 아이들은 키우시면 이렇게 마리아 금 발현이 요렇게 예쁘게 발현이 될 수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요 아이 잘 키우셔서 저렇게 대품으로 키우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요 온전한 금 아이들 오 종이죠. 팔만 원에 번개에 제가 올려드립니다. 여기는 십칠 번 세트고요. 십칠 번 세트에도 보시면 요렇게 얼굴 금이 자, 온전하게 가지고 있는 요 아이 하나랑, 그리고 철화, 자, 마리아 철화, 요 아이도 금을 와 완전히 가지고 이렇게 태어났어요. 진짜 될성 부른 나무는 떡잎부터 알아본다고. 자, 요 아이들은 예쁘게 클 수 있는 확률이 아주 높은 아이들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도 마리아금 하나. 자, 요 아이는 여기 안에, 어, 올금이 몇 개 나오고 있는데, 자, 크면서 또 아이들이 얼굴이, 우리도 크면서 얼굴이 몇 번 변하듯이, 자, 요 아이들도 얼굴이 자, 예쁘게 클 수도 있고 밉게 클 수도 있고, 자, 그런 요 아이들입니다. 자, 여기에도 오정 요 아이들 착하죠. 요 아이들 팔만 원입니다. 십팔 번 세트고요. 자, 금을 키우고 싶은데, 나도 온전한 금 하나 키워보고 싶은데 좀 가격 때문에 망설이시던 분들, 오늘 이 아이들 자, 구입하셔서 아, 금 아이들이 요런 아이들이구나 하고 자, 키워볼 수 있는 아이들로 꼭지가 준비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자, 금을 한번 키워보고 싶었던 분들 도전해 보세요. 그리고 요 아이는 금이 살짝 섞인 요 아이가 있고, 자, 요렇게 금이 없는 요 아이들도 같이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요렇게 보시면 삼 센티미터, 요 아이는 엘크혼금 철화예요. 마리아금 삼 센티미터, 요 아이는 사 센티미터. 자, 요렇게 십팔 번입니다. 자, 여기는 십구 번이고요. 십 번에 요렇게 복륜으로 금 발현이 되고 있는 요 마리아 생을 하나. 자, 여기도 있죠. 자, 여기에도 마리아금. 자, 예쁘게 수영도 예뻐요. 자, 그리고 여기에는 조금 독특한 마리아 철화예요. 자, 요 아이 철화는 요 아이 나름대로 키우면 아주 예쁘게 자라더라고요. 자, 여기 자, 금, 엄마는 금인데 금을 온전히 자, 가지고 함께 태어난 아이들. 그래도 요 아이들 예뻐요. 왜냐? 엄마가 금이기 때문에.
자, 요렇게 해서 여기 오 종, 여기 십구 번입니다. 자, 이십 번이고요. 이십 번에 엘크혼금 쌩얼. 아우, 예뻐라. 요렇게 통통하게 예쁘네요. 저도 아가들을 봐서 그런지 다육이들도 요렇게 작은 애들이 더 예뻐요. 요렇게. 그리고 요 아이들이 크는 모습 보는 게 더 예쁘더라고요. 하루하루 지켜보는 게. 자, 그리고 여기 에보니도 하나 들어 있습니다. 자, 오늘 아이들 사이즈는, 어, 삼에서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되는 아이들입니다. 자, 이십 번 여기 아이들. 자, 여기는 이십일 번이고요. 이십일 번에도 아이고 귀여워. 요렇게 귀여운데 금을 잎장 하나도 빠짐없이 다 가지고 요렇게 태어났네요. 자, 일명 우리가 말하는 요즘 금수저. 자, 얘네들은 오, 금을 가지고 나온 금수저 아이들입니다. 자, 여기에도 요렇게. 자, 오늘은 어, 반띵이라고 하죠. 아닌 온전한 금땡이 아이들입니다. 요렇게 삼 종이랑 여기도, 자, 여기 입장에도 얘는 살짝 여기 여기 여기에 금 가지고 있죠. 자, 요 아이도 여기 줄에. 자, 요렇게 해서 여기 오 종, 이십일 번 오 종. 자, 오늘은 왠지 꼭지 느낌에 이십일 번이 폭주할 것 같습니다. 자, 이십이 번입니다. 이십이 번에 엘크, 에, 마리아 철화. 어우, 철화 엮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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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짱하게 엮여져 있어요. 자, 요 아이들은 가져가시면 이제 한두 달만 있으면 훌쩍 자라요. 요즘에 아이들이 자라는 속도가 하루하루 다르더라고요. 자, 이제 다육이가 쑥쑥 성장하는 계절이 왔어요. 사 센티미터, 요렇게 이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자, 요 아이들이랑 또 요렇게 짝꿍. 자, 요 아이들. 그래서 요렇게 오 종 조그만 삭모판에 아, 이렇게 옹기종기 심어 놓으면, 자, 요런, 요런 작은 삭모판에 요 아이들 옹기종기 심어서, 자, 쑥쑥 자라는 모습 보시면 아주 행복감을 주는 요 아이들입니다. 자, 이십삼 번이고요. 이십삼 번에도 요렇게, 자, 마리아금, 아구 예뻐. 마리아 철화 귀염귀염 귀염하네요. 여기도 아유, 요 아이는 작은데도 이렇게 손톱 끝이 빨갛게 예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 마리아 생 얼굴이랑, 자, 이렇게 보시면 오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되는 요 이십삼 번입니다. 자, 이십사 번, 이십사 번에는 어이구, 형아가 왔네요. 형아가 쪼꼬미가 없어서 요 형아가 출동했나봐요. 요 아이는 자, 조금 큼지막한 마리아 철화, 요렇게 금이 완벽한 마리아 철화 왔고요. 요 마리아 금, 자, 여기도 마리아 철화입니다. 요렇게 해서 여기 삼 종. 자, 요 아이 사이즈 볼게요. 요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삼 센티미터고요. 여기도 삼 센티미터 해서 요렇게 오 종. 야, 요 하나 살려고 하면 금땡이 가격 엄청 비싸죠. 자, 근데 오늘은 요렇게 오 종으로 착한 가격 꼭지가 팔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금 초보자님들 대박이죠. 자, 요거 얼른 구입하셔서 금땡이 한번 키워보세요. 자, 이십오 번입니다. 이십오 번은 이렇게 푸짐해요. 여기는 팔 종이네요. 팔 종. 자, 여기 왜 팔 종이냐면 요 아이들은 금을 온전하게 가지고 있진 않아요. 그런데 금을 요렇게 보시면, 아, 요 아이는 금을 아주 많이 가지고 태어났네요. 자, 요렇게 보시면 네, 한 오륙십 퍼센트가 금을, 요 아이는 한 팔십 퍼센트다, 그쵸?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라 제가 요렇게 팔 종으로 모았습니다. 자, 요 아이도 요렇게 수가 많지만 금이 온전하지 않기 때문에 팔만 원에 자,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요 아이들은 특 장점이 있어요. 자, 금은 완전하지 않지만 요 아이들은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자, 그래서 쑥쑥 커서 발현이 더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적심해서 또 자구를 내도 되는 요 가능성이 많은 아이들. 자, 요거는 초보자님들 강추예요. 강추. 자, 요 세트도 초보자님들한테 제가 강추 해드립니다. 자, 여기에는 십오 종이고요. 보시면은 요렇게, 자, 금이 가지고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는 아이, 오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 자, 요렇게 한번, 자, 금 요런 삭모판에 옹기종기, 자, 가득 심어서 요 아이들 키워볼 수 있는 아이들입니다. 자, 요렇게, 우와, 요건 반은 다 금을 가지고 있죠. 자, 요렇게 보시면 마리아 환엽도 있고, 자, 요렇게 해서 요 아이는 구만 원에 드려야겠어요. 완전히 대폭, 대폭 특가. 자, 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렇게 이 종, 이 종으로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요 아이는 어, 핑크 샴페인 무지예요. 무지. 자, 요 아이는 금은 없지만 수형도 예쁘고 나름 예쁘게 자라는 요 아이랑, 자, 요 아이는 엘크혼금 철화입니다. 자, 요렇게 엘크혼금 철화 수형 반듯하고, 자, 철화 엮임도 아주 좋은 요 아이. 자, 요 아이랑 요 아이랑, 자, 두 개 이 종으로 보내드리고요. 요 아이는 오만 원입니다. 자, 요 아이는 에보니인데요. 요렇게 보시면 여기 물결처럼, 자, 블루진 금이 요렇게 삼 번으로 하얗게 덮죠. 그 금도 닮았고 레인보우 금처럼 요렇게 잎장끝이 빨간 그 금도 닮았어요. 약간 에보니. 그리고 요 아이 보시면은 요렇게 자구가 밑에 여기 하나 달려서 나오고 있고, 또 여기 아래에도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 아이는 약간 좀 변이종인데요. 자, 요 아이가 크면 또 어떤 모습일까 좀 기대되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여기 마리아금. 자, 요 마리아금도 아주 예뻐요. 환엽이고 금 발현도 아주 최상이고 이렇게 층수도 있습니다. 사이즈 보시면 요렇게 오 센티미터고요. 여기에는 팔 센티미터입니다. 자, 요 아이는, 자, 요 마리아금이랑 요 에보니랑, 자, 요렇게 이종이 함께 보내드립니다. 이종을. 요 아이는 육만 원입니다. 자, 여기 이십구 번이고요. 이십구 번 요 아이는 세인트 루이스 금이에요. 자, 세인트 루이스 금은 요렇게 틀어지는 게 아주 특징이 요 세인트 루이스 금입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 사이즈가 사 센티미터고요. 자, 여기에는 마리아금. 자, 요 아이 사이즈가 칠 센티미터예요. 근데 요 마리아금은 보시면 요거 반은 금이 온전하게 들어오고 반은 금이 아직 발현되지 않은 요 아이. 자, 그래서 요렇게 세인트 루이스 금이랑 요 마리아 금이랑 이 종으로 오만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요 아이도 세인트 루이스 금이고요. 자, 입장이 조금 상처 있지만 요 아이는 자, 키우시는 데는 자, 별 지장이 없는 자, 요 세인트 루이스 금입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많이 틀어졌죠. 자, 세인트 루이스 금의 특징입니다. 자, 여기 사이즈 보면 요 아이에서 오 센티미터고, 그리고 여기 마리아 금처럼 이렇게 금이 자, 온전하진 않아요. 여기 사이즈 여기 보시면 녹이 진한 잎장도 있죠. 해서 요 아이도 요렇게 자, 원 플러스 요즘에 원이라고 하죠. 요렇게 해서 이 종 요 아이도 오만 원입니다. 자, 오늘은 요렇게 귀엽고 예쁜 쪼꼬미 아이들 올려드렸고요. 자, 요 아이들을 가져가셔서 키우시면 요렇게 예쁜 마리아 금이 될 수 있는 아이들을 올려드렸습니다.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